시아 아빠 보고 있어? 응.
오, 목 완전 잘 세워.
왜? 시아 목 세우고 있어?
응,
머리는 왜 세웠어? <laughs> 머리 왜 뿔충이야?
그러게.
왜? 왜? 시아 아빠, 아빠한테 할 말 있어? 응. 응. 오.
<laughs> 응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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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시아 밥 먹었어?
응, 응.
응? 뭔 소리야 시아 이거?
고양이 소리.
고양이 어딨어?
응, 응, 응,
시아 고양이 여기 있다.
응. 야야, 아빠. 내 옷, 내 옷 꼭 잡고 있는 거 보여?
그치? 옷 어디? 어? 니?
방금 났어.
시아 왜 침 흘려?
침 흘렸어?
어, 어, 저, 잠깐만, 저, 야, 이거, 이거.
닦아줘, 침. <laughs> 아이고, 이뻐. 아이고, 이뻐요. 아이고, 이뻐요.
영상에서 못생겼어요. 아래서 찍어서 못생겼어요.
아이고, 이뻐요.
못생겨, 못생겼어요.
아이고, 이뻐요. 이뻐요. 야, 하품했어?
안녕.
하품했어?
음, 시아 안녕.
응.